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여러분들 세븐나이츠 정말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요번에 세븐나이츠 정말 즐겁게 재미를 보고 있는데 조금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느 정도 이제 세븐나이츠가 2주차에 접어들면서 조금 이제 한계가 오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느 정도 이제 전설템도 좀 받았고 그리고 전설 캐릭터도 좀 보유했지만 전부 다 전설 캐릭터를 얻거나 아니면 전부 다 고초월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저희가 가장 spec up을 빨리 하고 게임을 즐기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그 컨텐츠, 바로 방치형 필드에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건 정말 궁금해 하실 겁니다. 방치형 필드를 어떻게 돌아야지 가장 효율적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방치형 필드를 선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그리고 고수분들의 꿀팁들을 조금 더 받아서 집약해보는 방치형 필드를 선점하는 데 필요한 조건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2주차에 지나가면서 이제는 보통 필드를 많이 나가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제 시작하신 초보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뒤늦게 세븐나이츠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이 부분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쉬운 난이도를 도시다가 보통으로 갈 수 있는 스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전투력 52,000 정도, 대략 5만 전후로 이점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때 보통을 도셔야 되는 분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본인 캐릭터를 보시고 서브 캐릭터든 본 캐릭터를 보시고 어느 정도 spec up이 됐는데 액세서리가 반지가 많이 없다든지 아니면 귀걸이가 많이 없다든지, 분명 1군 덱들은 뭐 귀걸이랑 목걸이 뭐 반지 착용해 줄 수 있는데 서브 캐릭터들의 뭐 반지라든지 목걸이가 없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분들에게는 보통 난이도의 가장 낮은 단계 해안설원 인근을 정말 추천드리는 게, 여기서 나름 반지랑 귀걸이가 굉장히 자주 떨어져요. 녹템으로요. 쉬움 같은 경우는 잘 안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보통 같은 부분에서 정말 어마무시하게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2군, 3군 정도 지금 서브 캐릭터 조작해야 되는 캐릭터들의 액세서리가 모자라다고 하시면 보통 방치 던전을 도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그 외적으로는 case by case니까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사냥터 선정 기준은 전 크게 세 가지로 뽑았어요. 첫 번째는 아이템, 두 번째는 서브 아이템, 세 번째는 골드. 이렇게 뽑을 수 있는데 솔직히 뭐 골드 안에 쫄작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아이템부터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 솔직히 쉬움보다는 일반이 좀 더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관련 아이템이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설템이긴 한데 우리에게 좀 먼 전설템이죠. 나오기는 한다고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열심히 돌렸지만. 그러다 보니까 아이템을 선정하실 때 이런 식으로 광전사의 맹세, 뭐 거기다 치명타의 암살자의 맹세, 뭐 이런 식으로 관련 아이템들이 각각 지역마다 다르게 나오게 돼요. 여기 또 생명력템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관련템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녹템, 파템을 노리시고 가시는 게 좋은데, 그럴 때는 쉬움보다는 일반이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녹템이나 파템을 노리고 하신다면 일반에서 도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도시기 전에 이런 식으로 관련된 아이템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하시고 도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번 두 번째로는 서브 아이템인데, 서브 아이템이 무엇이냐? 바로 지역마다 서브 아이템이 따로따로 존재를 해요. 바로 뭐 첫 번째는 뭐 경험치 물약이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elixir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브 아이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맞추시고 가셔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부분도 있습니다. 방치형 던전을 돌다 보면 어차피 레벨업은 됩니다. 쫄작이라든지 숙련도는 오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템만 맹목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면 서브 아이템에 포커싱을 맞춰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물약 자체가 그렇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경험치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굳이 목맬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아이템 파밍이 아닌 서브 아이템 파밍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일단은 경험치 물약은 제껴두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서브 아이템 중에 elixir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엘릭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캐릭터를 육성하실 때 잠재력을 뚫으실 때 많이 쓰시게 돼요. 근데 초반에는 좀 더 빠르게 파밍하기 위해서 막 상점에서 사고 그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토파즈도 구하기가 힘들어졌기 때문에 토파즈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서브에서 얻는 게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반 elixir를 조금씩 1강씩 잘 쓰지 않는 캐릭터도 1강씩 쳐줘서 이렇게 elixir를 사용해서 조금씩 계정 전투력을 올리고 있는 편이고요. 지금 당장은 쉬움에서는 일반밖에 나오지 않지만 보통부터는 또 얘기가 좀 다르거든요. 보통부터는 이제 녹색 elixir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이라도 꼭 챙겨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서브는 아무래도 룬이겠죠. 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올려주는 그런 스펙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쉬움에서는 일반 룬이 나올 거고요. 당연히 보통에서는 고급 룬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되는데, 그렇죠. 고급 룬이 나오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서브 아이템이 무엇이 중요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서브 아이템 순서를 중요도를 생각을 하면은 저는 룬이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을 들고요. 그리고 elixir를 먹어야 된다고 하면 쉬움에서 좀 도셔갖고 일반 elixir를 좀 많이 챙겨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 룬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디까지나 계정 전투력을 같이 올리려면 룬이나 엘릭서 후반 가다 보면은 캐릭터 레벨보다는 룬과 elixir에서 잠재력 또는 이제 신성력을 올리는 걸로 계정 전투력과 캐릭터를 올리는 그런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이 게임은 룬이랑 elixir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서브 아이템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저는 이런 질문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냐면요, 바로 캐릭터 전투력에 맞춰서 던전을 도는 게 가장 효율적인가요? 라는 질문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1군 덱으로 따지면 이제 7만이 조금 넘는 팀 투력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서 무조건 도는 게 좋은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솔직히 답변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디까지나 템 파밍 그리고 요런 식으로 룬이라든지 뭐 이런 거 얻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계정 투력에 맞는 데를 가는 게 맞습니다. 아이템으로만 봤을 때는 계정 투력이랑 가장 맞는 지역을 높은 데를 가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나는 팀 투력이 딸리지만 여기 79,000대도 돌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정말 안 좋은 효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도 효율에 따라서 경험치, 지도를 빨리 소모를 해야지 골드도 모이고 경험치도 먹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잡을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너무 걸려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템이 이런 대박 아이템이 나온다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도 꽤나 많이 돌려봤고 똑같은 실수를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무엇이냐, 팀 투력보다 조금 더 낮은 데에서 아이템 파밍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번에 또 새로운 이벤트가 일어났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새로운 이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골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번에 지도 소모 이벤트가 있죠. 방치형 필드 스페셜 미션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지도를 소모하면 소모할수록 많은 보상을 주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간단하게 생각해서 이것을 빨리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설 장비 소환권까지 빨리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지도를 빨리 소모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지도를 빨리 소모하면서 가장 좋은 효율이 있는 던전은 어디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쉬운 데는 여기 바로 쉬움 난이도의 정예 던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예 던전은 이런 식으로 별표 모양이 그려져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떨구는데 전설템은 당연히 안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원하시는 파템 파밍 가능하게 이렇게 주요 보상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별로 잘 보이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아까 뭐라 그랬죠? 서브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렸죠. 저 같은 경우에 경험치 물량이 지금 당장은 필요 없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를 돌고 있고, 일반 엘릭서가 모자라기 때문에 일반 엘릭서를 파밍하기 위해서 사망의 미노타우로스를 돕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좀 독특한 부분이 있어요. 정예 던전 같은 경우에는 지도 소모를 한 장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럼 지도를 빨리 소모하지 않지 않나요? 그럼 경험치랑 골드랑 뭐 이렇게 많이 줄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기 나오는 몹들은 거의 보스급이라서 정말 체력도 많고 조금 시간이 좀 잡는데 걸립니다. 하지만 이것을 두 마리만 잡으면 바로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마리만 잡고 계속 지도 소모하다 보면 또 보스 몹이 또 나옵니다. 그런 식으로 빨리빨리 골드랑 영웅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골드와 경험치가 절대 작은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보통 수준보다 조금 떨어질 뿐이지 정말 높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예 던전을 많이 돌면은 조금 더 골드 파밍이 굉장히 빠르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고, 지도 소모도 본인 덱에 따라 다르겠지만 단일 딜러 2명으로 구성해서 빠르게 보스몹을 녹이는 덱으로 만든다면은 굉장히 빠르게 골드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세 번째, 골드 파밍을 할 때는 정예 던전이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면 정예 던전에서 자기가 필요한 룬 엘릭서 중에 찾아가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방치형 던전 정예 던전에서는 어떤 구성이 좋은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탱을 넣는데 이건 루디는 굳이 넣은 거 아닌데 딴 데 가다 보니까 루디가 들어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진영 같은 경우에 일단 처음으로 속공 진영, 그리고 두 번째는 치명 진영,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추천하고요. 나머지에서 이제 힐러가 제일 중요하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힐러 한 명 넣어주고 나머지 이제 메인 딜러 한 명 넣어주고, 아니면은 뭐 단일 딜러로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메인 딜러 한 명 아니면 쫄 두 명, 아니면 이제 빠르게 난 클리어하고 싶다, 쫄작을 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단일 딜러들로 구성해서 가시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방치형 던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방치형 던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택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별로 안 좋은 영상이라고, 별로 안 좋은 정보라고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제가 모르는 부분들, 정말 이 게임에 대해 고수다, 고인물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가르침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방치형 빨리 도셔서 전설 아이템 꼭 얻으세요.